늘 피곤한 이유 알고 보면 단순합니다. 제때 자지 않고 아무 때나 먹고 움직이지 않는 생활. 이 세 가지가 무너질 때 건강은 나도 모르게 무너집니다. 첫 번째, 잘 자는 습관. 수면은 하루를 끊고 다음 날을 시작하게 하는 재부팅 버튼입니다. 깊게 잘 자야 뇌가 깨끗해지고 면역이 회복되며 기억력이 살아납니다. 오늘 밤부터 수면 시간을 지키는 것이 가장 확실한 건강법입니다. 두 번째, 똑똑한 식사. 건강한 식단은 음식의 종류보다 시간과 방법이 우선입니다. 액상과당, 트랜스지방, 과다한 설탕은 몸을 지치는 주범입니다. 혈당이 안정되는 식사 순서와 규칙적인 시간부터 바로 잡아야 합니다. 세 번째, 움직이는 투자. 운동은 에너지를 쓰는 게 아니라 되찾는 일입니다. 하루 30분 걷기만 해도 심장과 뇌, 면역력이 달라집니다. 근육과 뼈, 그리고 기억력까지 지켜주는 최고의 장기 투자입니다.